자, 여기 한 2, 3일 전에 왔다 간대요. 근데 여기에서 터지는 건데 여기에서 터졌어요. 이 소리가 안 들리더라고요. 저 냉장고 소리 때문에. 결론은 이쪽에 보면 여기 주방이 있어요. 주방이 있는데 얘를 제가 드러냈었어요. 드러내고 이쪽에서 손드를 집어넣어서 뺐더니 이쪽에서 센서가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소리 청음을 했는데 저쪽에서 소리가 들린 거예요. 그래서 저기를 깰 거고 안 나오더라도 제 원망은 하지 마셔. 여기 1년 넘은 거 아시죠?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저만의 방법이긴 한데 타일을 대고 이런 식으로 커팅을 하고 나서 이거 브레카지를 합니다. 그래야 좀 깔끔하게 나와요. 이게 뭐 별건 아닌데 어떻게 보면 나름대로 신경을 써준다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지금 여기를 깼는데 라인이 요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싶어서 압을 한번 걸어봐, 이쪽인 저쪽인 테스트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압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매장 쪽 그 싱크대 쪽 라인도 압이 떨어지고 지금 여기 이 라인에도 한번 압을 걸어 볼 건데 여기서도 샌다 그러면 이거 공사 새로 하는 게 맞아요. 이건 못 잡아 이건. 예, 계속 떨어지는데 뭐. 쭉쭉 떨어지는 게 아니라 다발성이라서 이거는 잡아도 또 셀 확률이 100%. 예, 계속 떨어져.